안녕하세요. 교육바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적정주가 계산법 EPS 곱하기 ROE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제가 적정주가를 구하는 완벽한 공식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계산법을 통해서 저평가된 기업들을 발견할 수 있고 그 발견한 기업을 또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해 나가는 첫 번째 단계로 생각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ROE, 바로 멀티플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EPS 곱하기 ROE, 여기서 여러분의 ROE를 넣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 ROE, 바로 멀티플을 어떻게 넣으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리하러 가시죠. 오늘의 제목은 멀티플은 변한다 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요거를 공부했죠. 영업이익 곱하기 ROE가 바로 시가총액이다. 이거는 꼭 외우자라고 했었죠. 여기서 ROE가 뭐였습니까? 자기 자본이익률이었죠. 그것을 가지고 곱했을 때 시가총액이 나오고, 앞으로 또 멀티플은 어떻게 또 결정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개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멀티플은 오늘 계속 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PER은 전체적인 시장 상황에 따라서 계속 바뀝니다. 경제가 성장하기도 하고 또 조금 침체되기도 하고 또 더 좋아지기도 하고 하니까 그런 상황에 맞게 계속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공부하고 또 적용하고 민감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변하는 그 흐름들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멀티플이 10 정도입니다. 근데 좀 12 정도까지도 올라갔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12라고 써놨습니다. 미국은 원래 20 정도였는데 또 경제가 성장하면서 요즘 멀티플은 24가 평균이라고 하더라고요. 다른 유럽들은 17에서 20 정도 됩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멀티플은 굉장히 작은 숫자잖아요. 우리나라가 왜 저평가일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기관과 여러 연기금 등의 이런 투자자들이 바로 서 있질 못합니다. 우리나라가 분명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이 많은데, 앞으로 성장할 종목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종목들은 이 기관과 연기금이 구입을 해서 밑에를 딱 받치고 서 있어 줘야 되는데 팔아버리는 거죠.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거든요. 미국이나 다른 외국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과 기관들이 성장하는 기업들, 보장되어 있는 기업들은 사서 절대 팔지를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만 계속 팔고 사고 막 단타를 치거든요. 이게 정말 말도 안 된다라는 거죠. 또 두 번째는 이 정부가 투자에 대한 혜택과 지원이 별로 없습니다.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가 요즘 흥하니까 정말 몇 억씩, 몇백억씩, 몇천억씩 정부가 지원을 해주거든요. 다른 나라들도 마찬가지예요. 중국도 우리나라 반도체를 따라잡겠다고 막 몇천억씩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거든요. 근데 정작이 우리나라 1위인, 반도체가 1위인 우리나라는 지원을 얼마 안 해줘요. 이 1위 자리를 지키려면 우리나라도 이거를 계속 계속 투자를 해줘야 되는데 투자의 혜택과 지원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기업들이 더 빨리빨리 성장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투자 문화가 대부분 다 80%가 다 단기로 합니다. 이 기관과 연기금도 단기로 하는데 얼마나 수많은 이 개인 투자자들도 단기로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장기적인 투자 문화가 형성되어 있지 않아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저평가입니다. 매일같이 팔아대고 사대고 팔아대고 사대니까 사람들이 이 불안한 시장에서 오랫동안 딱 기업을 뒷받침하고 있는 사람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이 글로벌하지 못합니다. 물론 우리나라 반도체 1위죠. 또 반도체 장비주 1위죠. K-팝, K-푸드, 조선주, 가전주 다 1위긴 하지만 이거 말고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시장 전체가 글로벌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좀 저평가되는 경우가 있죠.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멀티플이란, 예를 들어서 멀티플 10이라고 하면 그거는 바로 그 기업의 10년 후의 시총을 의미한다. 멀티플 10이면 그 기업이 100억씩 10년을 벌었을 때 그 1000억이 되겠죠. 그 1000억이 바로 시총을 의미한다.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10이 바로 그 기업의 ROE의 개념을 넣는 건데, ROE가 뭐예요, 여러분? 자기 자본 이익률이죠. 자본을 가지고 얼마나 이익을 내냐. 그 이익률, 그게 뭡니까? 바로 성장성이죠. 성장성에 베팅을 하는 게 바로 이 멀티플을 우리가 얼만큼 주냐라는 겁니다. 그 성장성에 따라서 멀티플은 30에서 50까지도 줄 수가 있어요. 왜냐면 그 기업은 생물이기 때문에 이 돈에 따라서 시총이 변하기 때문에, 숫자에 따라서 시총이 변하기 때문에, 성장성에 따라서 시총이 변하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변화하는 멀티플을 줘야 된다는 거죠. 뭘 보고 변화해요? 그렇죠. 숫자. 바로 매출입니다. 영업이익.
영업이익이 높으면 당연히 기업이익이 높고 기업이 성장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그 기업이 성장성이 있는지를 공부하고 매출이 잘 나오는지를 확인해서 투자를 하면 당연히 그 기업이 성장하겠죠. 그 기업의 멀티플을 결정하는 요소는 바로 첫 번째 매출액, 말했죠. 숫자입니다. 영업이익, 얼마나 이익을 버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장성입니다. 성장. 산업이 성장하는지, 전방산업이 성장하는지, 경쟁자가 몰락했는지, 기업의 노력이 있는지, 대기업의 채택이 되었는지, 이런 게 굉장히 그 멀티플을 중요하게 좌지우지하는 요소입니다. 아무리 그 기업이 저평가돼 있어도 산업이 성장하지 않는다면 망하는 기업이죠. 이 산업의 성장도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 기업만 성장해서는 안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인력 구성입니다. CEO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 회사의 회장이 어떤 사람인지가, 임원진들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은 임원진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높은 멀티플을 받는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네 번째는 그 기업이 자기만 갖고 있는 고유 기술이 있는지, 다른 회사가 없는 차별화된 우리 기업만의 그런 기술이 있는지, 이러면 멀티플을 엄청 높게 받겠죠. 이런 거를 보고 멀티플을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우리가 그 기업을 공부하면서 이 미래의 멀티플을 우리가 줄 수 있는 거죠. 수시로 변하는 그 기업들의 상황들을 체크하면서 공부하면서 이 기업이 얼마나 발전할 것인가, 앞으로 얼마나 성장 가능성이 있는가를 우리가 체크해서 멀티플을 우리가 이제 매겨주면서 그 멀티플에 따라서 앞으로 그 기업의 시총이 얼마만큼 변할 것이다, 얼마만큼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런 걸 판단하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죠. 주가가 오르내리는 것은 현재와 미래의 멀티플에 바로 달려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가 변동인 거죠. 그러니까 멀티플이 굉장히 주가 변동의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멀티플은 아는 만큼 보인 거고 아는 만큼 투자를 잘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멀티플이 정말 중요해요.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합니다. 중요해서 한 번 더 정리합니다. 이 멀티플, 이 PER 대신 우리가 ROE를 매기는 이유는 그 기업의 성장성에 베팅하기 위함이다. 우리는 숫자를 보고 명확히 나오는 증거들을 보고 베팅하기 때문에 이 ROE를 PER 대신해서 넣는다. ROE가 뭐예요? 자기 자본 이익률. 내 자본에 비해서 얼마나 수익을 냈는가. 저번에 연필로 배율을 들었죠. 100원을 투자해서 110원을 번다면 100분의 1, 10%가 되는 거죠. 그게 바로 ROE인 거죠. 그 비율을 넣는다. 얼마나 성장성이 있는지.
이 ROE가 높다는 것은 그만큼 돈을 잘 벌고 성장성이 좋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멀티플을 줄 때 이 ROE가 높은 기업들, 이거는 성장성에 우리가 베팅을 하는 거죠. 괜찮다. 멀티플 좀 높게 줘야겠다. 매출액이 잘 나온다. 그러면 멀티플 높게 주고, 또 그 기업이 성장하는 산업을 갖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면 더 높게 주는 거죠. 전방 산업이 성장하고 있는지, 지금 막 반도체, 2차 전지, 전기차 장난 아니잖아요. 이런 산업인지, 그럼 멀티플을 좀 더 주겠죠. 그리고 경쟁자가 망했는지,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경쟁사가 있으면 이익을 나눠 가져요. 그런데 경쟁사가 망했다. 그러면 엄청난 이익을 갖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중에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을 먹었잖아요. 우리나라에 이제 독점입니다. 대한항공. 그러면 그만큼 이익이 더 올라가겠죠. 투자 개발, 미래 성장성을 보고 우리가 멀티플을 매긴다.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는 그 인력 구성. 좋은 CEO를 갖고 있는지, 좋은 특허 기술을 가진 사람을 보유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멀티플을 높게 매긴다라는 거죠. 자, 멀티플을 높게 줄 수 있는 기업은 뭐라고 했습니까? 매출액, 숫자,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기업, 전방산업이 좋은 기업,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기업의 현금과 부동산 등 이 안전 마진이 많은 기업입니다. 기업이 정말 좋은데 그 기업에 현금이 없어요. 그러면 아무리 성장 가능성이 있어도 무조건 망합니다. 이 현금 흐름이 있어야지만 그 기업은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왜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현금 흐름이 없다라는 것은 그 직원들의 월급도 못 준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 기업에 <laughs> 그 직원들이 다 다닐 수 있겠습니까? 투자할 현금조차 없는데, 투자도 못 하는데 기술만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만큼 현금도 굉장히 중요해요. 현금을 안전하게 잘 갖고 있는지, 그리고 시장 점유율이 높은지, 그리고 그 기업이 투자를 계속 계속 하고 있는지. 여러분, 투자를 하지 않으면 그 기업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똑같이 100억을 버는 회사예요. 근데 일정하게 또 공장을 더 지어요. 그럼 더 많이 생산하겠죠? 그러면 더욱더 버는 것들이 많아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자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는 기업입니다. 자, 멀티플이 5배인데 속한 기업이 성장성이 낮아요. 그리고 이익 성장이 별로 안 될 거, 돈을 못 벌 것 같아. 그럼 당연히 안 들어가야 되죠. 그리고 멀티플이 50배인데 고평가이지만 앞으로 더욱더 더 벌 이익 성장이 기대가 된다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 이 말은 뭐냐면 꼭 멀티플이 너무 높다, 고평가되어 있다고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건 아닙니다.
그 기업이 멀티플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막 한 해에 1,000억씩 버는 회사야. 근데 내년엔 막 1조를 벌 것 같고 10조를 벌 것 같고 이러면 당연히 들어갈 만하죠. 그러니까 제 말의 포인트는 멀티플이 아무리 고평가가 되어 있어도 앞으로 숫자가 많이 계속 들어오는 기업이다. 성장성이 있다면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숫자만 갖고 무조건 판단하는 건 아니고 그 기업의 미래성, 성장성을 다 고려해 가면서 투자를 해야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멀티플을 줘야 되는데 멀티플을 어떻게 주냐? 어떻게 멀티플을 주냐? 먼저 동종업종 평균 PER을 이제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심텍이라는 회사에 멀티플을 줘야 돼요. 그럼 내 맘대로 줄 순 없잖아요. 일단은 그 심텍이랑 동종업종의 회사들은 멀티플이 얼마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는 거예요. 아, 또 심텍이 반도체를 하는 건데 반도체를 하는 회사들은 다 멀티플이 어느 정도 주는구나 라는 것을 인지한 다음에, 두 번째, 경쟁 기업과 PER을 비교하는 거예요. 심텍과 경쟁 기업이 뭐가 있지? 대덕전자가 있구나. 코리아 서킷2가 있구나. 그 기업들의 PER은 얼마 정도 주고 있지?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거의 PER, 과거의 이 심텍이 얼마만큼의 멀티플을 주어져 있는지를 보고 현재 수준을 파악하는 거죠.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멀티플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쉽죠? 이런 게 공부예요. 찾아보는 거. 찾아보면 다 알 수 있는 거. 생각해보면 다 알 수 있는 것들이 바로 공부인 것입니다.